아, 직스라서 towering 하려고. 응, 잘가. 아, 맞다! 마법저항력 안 꼈다. 쉣. 야, 직스 카르마인데 마법저항력을 안 꼈어. 어쩐지 뭔가 계속 뭔가 허전한데 이 생각이었는데 알고 보니 룬을 안 바꾸고 있었어. 저 조합에 마법저항력을 안 눌렸다? 큰일 났는데?
가엔나
너무 아프게 맞는데 문도? 반핀데? 오, 문도.
사 엘사 티리비
우리 에코 어떡하니? 그분한테 혼나는데? 나이스. 그브 온다, 그브 온다. 와, 점멸로 막았어. 점멸로 나의 Q를. 그브 평타 무빙하기. 그래, 시간 버텨, 시간 버텨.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구만. 하지만 뭐 라인 좋으니까. 아!
라스리안 온디.
기본적으로 에코가 그브보다 세서 일어난 결과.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세요.
티라 이건 안됐다.
가엔나
야이씨, 너무 아프다. 역시 마저를 안 들어서 조금 많이 아프구만. 질련이 3렙이 되면 아주 귀찮겠어.
흔들리지 마라.
Wow!
라스리안 온디.
Nice grab! 바로 비전들 깔끔하게 넣고 바로 호응이다 임마. 우리 노틸 잘하는데? 미쳤는데 미쳤는데? 그브만 조심하자. 아, 노틸이 그랩 좀 야무지긴 하다 이거. 저 형 아주 집중력이 좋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나 이거 CS 버리고 가기에 좀. Nice grab!
가엔나
그랩은 근데 못 참지. CS 버리고 가도 그랩은 못 참지. 점멸은 아까우니까 힐로 때려잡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근데 진짜 미해분으로 대포 녹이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라인 클리어가 너무 빨리 돼. 좋아, 그분만 한번 잡으면 상대는 무너진다. 아! 아!
아, 이게 맞아? 미니언 뒷공무니를 맞춰서 나를 같이 맞추네. 저 얄미운 직스를 어떻게 잡지? 카르마가 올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bottom 다 오겠는데 이거? 탈리아도 아랫무빙이라 그냥 여기 서 있을게요. 괜히 받아먹다가 죽지 말고. 카르마도 아랫무빙이었고. 야, 이게 맞아? 아싸, 직스 궁 뺐다. 훈령이 조금 돌아다녀서 궁이 안 찍혔네.
라스리안 온리. 흔들리지 마라.
오, 나이스. 그브 궁 맞으면 죽을 수도. 얘들아, bottom. 얘 왜 bottom 라인을 먹는 거야? 그브 라인을 먹는 게 아니라 밀어주네. 잘 봐주는데. 아, 직스라서 towering 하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잘가. 살려줘 그브형. 까비. 아, 다이브 쳐버리네. 직스 잡길 잘했다 차라리. 아, 이거 부셔지겠다 텔 때문에. 그브가 너무 많이 쳐줬어 타워를. 직스 저 사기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W 폭탄이 너무 사기예요. 아니, 타워 방패 있는 타워를 그냥 깨면 어떡하냐, 스킬 하나로. 여기 얼마짜린데. 미드 미는 게 맞다 이건. 직스가 미드. 그브만 세네 상대. 근데 직스가 타워 골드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게 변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큰일 났네 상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래? 갑자기 얘들아? 아니, 그브 너무 키우는데. 아, 상대 AP도 많은데 그브도 잘 크고 정말 빡세네요. AP가 3명인데 그브랑 갱플이 잘 큼. 우물 올리기엔 아직 갈템이 좀 너무 많다. 우물은 사코에 가야 되는데 뭐 갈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전령 있다 그브. 미드 와라 얘들아. 그브 잘랐다!
흔들리지 마라.
야, 노칠이 먹으면 어떡해! 아니 에바야 진짜. 저걸 그랩을 날려? 제드궁에 어차피 죽는 상황이었고 제드궁에 안 죽었으면 내 Q에 죽는 상황인데 저거 900원짜리를. 아, 저건 정말 중요한 제압kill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곱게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완전서리. 아, 진짜 저걸 먹은 건 좀 충격이네요. 제드나 나 둘 중 아무나 먹었어도 진짜 개이득인 킬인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였습니다.
top도 막아야 되고 bottom도 막아야 되고 빡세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제대로인데? 제대로 물었다.
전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갱플 왜 이렇게 세냐 술통?
제압되었습니다.
말도 안돼. 망게임에서 갓게임까지 변환이 참 빠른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싸움하자. 안돼! 에코가 잘리면 바론 try 하나 이거? 바론 try 한다. 문도가 왜 bottom텔을 타는 선택을 했을까? 어? 나이스 그래! 이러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갱플 개세다! 야이씨. 어쨌든 바론 막아서 다행입니다. 2차도 밀었고. 에코라서 못 칠걸? 상대 정글 없어서. 오케이, 바론 막았고. 근데 갱플 상대하려면 이거 무조건 세렐다가 필요한데? 세렐다 없이 저거를 막을 수가 없다. 야 바로 나 바로 나. 노티라도 바로 맞아.
가엔나
겠냐 내가 갱플아? 이게 무슨 킬각이요? 야 이거 뭐 무슨 전멸이야 이게. 오케이, 미드로 갑시다. 마지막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한타다. 그거 피 다 깎아서 쟤 참여 못한다. 한타 참여 못한다. 칼리아 맞추고. 오케이. GG! Easy하다 이지해. 아 근데 노틸 잘하네. 아까 그 제한 먹은 거 하나 빼고는 거의 완벽한데? 멘탈 안 좋은 거까지 빼고. 계속 서렌 눌러 이 자식. 내가 오른쪽으로 치워놔서 안 보이긴 했지만. 와 갱플 딜 보소? <laughs> 나랑 제드 우리 팀에서 열심히 넣었는데 갱플 딜. 하지만 어림도 없지.